안녕하세요, 이콜입니다. 오늘은 노브랜드 시리즈 팔 탄 이어서 찌개거리 이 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황태 해장국. 가격은 이천칠백팔십 원입니다. 두 번째, 소고기 뭇국. 또 가격은 똑같아요. 이천칠백팔십 원. 소고기 미역국. 이것도 가격이 똑같습니다. 이천칠백팔십 원입니다. 마지막, 진한 청국장찌개 이천팔백팔십 원. 일 탄하고 똑같이 조리 방법은 똑같아가지고 끓이는 물에 육 분간 데워서 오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고기 뭇국 육 분 동안 데워왔는데요. 이것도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일단 비주얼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내용물 좀 볼게요. 어, 내용물은 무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고기. 아, 그리고 고기는 소고기고요. 그리고 호주산입니다. 뭐 파, 뭐 이렇게 있네요. 음, 냄새는 진짜 뭇국 같아요. 한번 이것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랑 같이 먹어볼게요. 조미료 맛이 좀 세요. 이거는 되게 고소하고 괜찮은데 밥에다 먹으면은 진짜 잘 먹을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옛날 때 제가 급식 때 먹었던 그 뭇국하고 살짝 비슷한데요, 근데? <laughs> 한번 누나한테도 한번 물어볼게요.
아니야, 이거는 이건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누나한테는 조미료 맛은 안 나고 맛있다.
맛있어. 그래? 난 조미료 좀 살짝 났는데.
음, 어, 살짝 이- 이거 그냥 뭇국 같아 그냥. 집에서 그냥 소고기 넣고 끓여 먹은 뭇국. 간도 그렇게 세지 않고 진짜 밥 말아갖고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음.
김치 딱 올려갖고. 맛 괜찮아요 이거. 저번에 리뷰했던 소고기 육개장 그거보다는 훨씬 맛있다.
음. 어, 그래, 나 훨씬 나 이미.
<laughs> 음, 훨씬 나아. 맛있습니다 이거.
바로 다음 거 두 번째 소고기 미역국. 이것도 끓는 물에 육 분 동안 데워서 왔습니다. 바로 열어볼게요. 일단 비주얼은 이렇고요. 어, 내용물 좀 볼게요. 뭐 보시면은 뭐 미역이랑 소고기, 호주산이래요. 이것도 소고기가 호주산이고요. 고기 양도 전에 김치찌개보다 많이들 있어요. 아까 그 미역 <laughs> 뭇국하고 이렇게 많이 있네요. 다행히도. 한번 이것도 먹어볼게요. 음, 이것도 괜찮은데요? 담백하고 어, 그렇게 짜지도 않고 밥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번 누나한테도 물어볼게요.
음, 맛있다.
음, 이것도 맛있어.
아, 뭇국도 맛있고 미역국도 맛있고 저번에 찌개 했던 거보다는 국이 맛있네.
음.
맛있습니다. 집에서 그냥 엄마가 끓여준 그 미역국 맛이에요. 참기름 냄새도 나면서 맛있습니다. 밥 말아 먹으면 국물도 좀 진해요.
음.
맛있어요. 괜찮네, 두 개 다.
음. 맛있네.
음.
바로 다음. 자, 세 번째 황태 해장국. 이것도 똑같이 끓인 물에 육 분에 조리했습니다. 자, 바로 열어볼게요. 일단 비주얼은 이렇게 생겼어요. 요 내용물 좀 바로 볼게요. 내용물은 여기 이렇게 두부가 있고요. 그리고 무, 콩나물, 그리고 뭐 홍고추도 이렇게 있네요. 이거는 파도 있고, 그리고 황태는 이게 러시아산이래요. 한번 이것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황태 해장국 이런 맛인가? <laughs> 그렇게 짜지는 않아요. 살짝 두부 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 그냥 북어국 같은데 좀 살짝 모자란 그런 국? 몇 프로 좀 부족한 그런 맛? 한번 누나한테도 한번 물어볼게요.
음?
그러니까 뭐, 뭔가 부족해. 뭐가, 뭐가, 뭐가 부족하지 이게?
아니, 북어국인 북어국인데,
두부맛 나지 않아? 나 살짝 두부맛 나.
아, 그러니까 원래 두, 두부 들어간 북어국도 있으니까 해장국, 콩나물 해장국 같이.
음, 아, 그래?
이게 북어 맛이 좀 많이 진하게 나서 좀 그, 너는 그런 것 같아. 근데 누난 괜찮은데 맛있는데?
음.
괜찮아, 진해.
음.
괜찮, 괜찮은데 누나는? 그 북어 머리 그런 걸로 육수를 내고 진해. 근데 이 국 같은 거는 조미료 맛이 누나한테는 그렇게 강하게 느껴지진 않는다. 음, 괜찮아, 누나는. 나쁘지 않아. 근데 이 노브랜드는 찌개보단 국이 난 괜찮다.
바로 다음 거 마지막 진한 청국장 찌개. 이것도 육 분간 조리해서 왔습니다. 끓은 물에 바로 열어볼게요. 일단 비주얼은 이렇게 생겼고요. 내용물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두부 있고요, 버섯 이렇게 있고요, 콩, 그리고 김치. 일단 이렇게 있네요. 야, 먹기 전에 열어봤는데 그 냄새가 어우, 진한 진짜 청국장 냄새같이 확 났거든요. 이 국이 살짝 살짝 걸쭉해요. 살짝. 아, 진짜 진한 청국장 찌개 같이 확 오고요. 맛이 저한테는 이게 좀 끝에 좀 써요. 좀 조금 써요. 조금 음, 쓴맛이 좀 나고 그렇게 많이 짜지는 않습니다. 청국장이 걸쭉한 거 비해 그렇게 짜지 않아요. 저보다 청국장을 누나 더 훨씬 좋아해가지고 한번 누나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 그냥 일반 청국장 맛. 이거 청국장 안 좋아하시는 분은 이거 싫어하실 수도 있겠는데,
안 써? 난 좀 쓰던데.
음, 난 안 써.
그래?
난 이렇게 콩 들어간 콩 비지개도 좋아하고 하니까.
음,
청국장 잘 드신 분은 이거 뭐 거부감 없이 드-, 그냥 충분히 먹을 수 있는 맛? 그냥 우리가 일반적인 아는 그 청국장 맛이야.
냄새에 비해 되게 짜지는 않고, 그치?
음, 짜지도 않고 조미료 맛도 안 나고, 음. 우리가 지금 이거 이 부에 하는 이 네 가지 국이랑 찌개 있잖아. 청국장 찌개랑 다 괜찮은 것 같아.
음.
일 부보다는 이 부 편이 다 맛이 다 괜찮았어. 이거는 밥에다가 딱 먹으면 될 것 같아. 콩도 비리지 않아.
노브랜드 시리즈 팔 탄 이 편 국을 한번 리뷰해봤는데요. 이 중에서 순위 한번 뽑아볼게요. 일단 일 등이 저는 미역국, 그리고 이 등이 묵국, 삼 등이 황태 해장국, 그리고 사 등이 청국장. 이 네 가지 다 먹어봤는데요. 딱히 뭐 더 첨가해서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다 맛이 괜찮아요. 한번 누나한테도 물어볼게요.
음, 나는 소고기 뭇국이랑 소고기 미역국 나도 공동 일 위고, 이 위가 북엇국, 아니 북 맞지? 북어해장국.
황, 어, 황태 해장국.
응. 그리고 이거 청국장.
청국장, 진한 청국장.
음. 청국장은 그냥 일반 청국장 맛. 짜지도 않고 조미료 맛도 강하지 않고. 근데 소고기 뭇국이랑 미역국 같은 경우에는 진짜 괜찮아요. 미역국은 참기름 향도 고소한 향도 나면서 맛있고요. 뭇국도 그냥 우리가 흔히 먹는 그 뭇국 맛이에요. 근데 조미료 맛도 그렇게 강하게 느껴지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괜찮아요. 황태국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그 황태 머리로 육수를 냈나 봐요. 그래서 약간 씁쓸한 맛이 있는 것 같은데 동생 입맛에는. 근데 네, 이런 거 그런 거 육수 내서도 자주 이렇게 드시는 분이나 이렇게 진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황태 이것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개 다 다 괜찮습니다.
음, 음, 괜찮아.
나쁘지 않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저랑 누나랑 이게 국 리뷰를 해봤는데요. 궁금하신 제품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열심히 찾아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